안녕하세요. 5월 29일 월요일, 오늘의 영상은 배수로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왜 배수로를 살펴보냐면 지난주에도 비가 왔지만 이제 5월 달에 이제 한 초에 5월 초에 비가 한번 내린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는 이제 좀 많이 오진 않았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이 9층인데 그 옥상에 배수로가 막혀서 빗물이 이제 범람해서 비상계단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. 저희 집은 아니지만 이렇게 한번 배수로가 또 옆에 딱 있길래 한번 배수로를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낙엽밖에 없는 것 같지만 담배꽁초 하나 있고요. 비닐. 여기는 낙엽이 많죠. 캔디, 포장지, 뭐 담배꽁초 여기는 엄청 많네요. 다행히 여기는 지금 이 철조망에 걸려 있는데 필터 같이 지금도 이렇게 배수로를 막게 되면은 그 안으로 물이 원활하게 다니지 못해서 빗물이 범람할 수가 있습니다. 환경 문제까지는 아니지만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쓰레기나 뭐 이런 담배 꽁초 같은 것들은 그 재떨이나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지 않을까. 네, 그냥 그렇다고요.